공격에 특화된 저그 군단은 다른 종족에 비해서 수비하기 어려운 종족입니다. 하지만 이런 저그도 자신들의 군락지를 지킬 최소한의 방어 건물이 있어야 했죠. 촉수나 포자를 이용해 공격하는 저그 건물들이 그렇습니다. 종족전쟁까지 저그는 점막을 만드는 건물을 가지고 있었지요. 점막 군체라고 불리는 이 건물은 저그의 영양분이 되는 두꺼운 생체 물질인 점막을 만듭니다. 그리고 침입자를 막는 방어 건물로 변태가 가능하지요. 바로 지상에 있는 적을 처리하는 지하 군체입니다. 지하 군체는 지상 공격으로부터 군락지를 보호하는 강력한 건물이지요. 이 지하 군체의 원형은 과거 초월체가 창조한 관통군체라는 종입니다. 점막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린 지하군체는 여러 개의 촉수를 사용하여 접근하는 적 아래의 땅을 관통해 목표물까지 뚫어버립니다. 지상 공격을 방어하는 건물이 있다면 당연히 공중 공격을 방어하는 건물도 있지요. 포자군체 역시 점막군체가 진화한 저그의 대공 방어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포자군체는 부식성 변형물을 생산하여 근처에 있는 적을 향해 발사하지요. 이 포자군체에는 또 다른 능력이 있는데 대군주와 유사한 감각기관을 이용해 은폐하거나 숨은 적 유닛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종족전쟁까지 이 두 방어 건물이 주를 이루었지만 이후 등장한 새로운 저그 방어 건물이 등장해 이 지하군체와 포자군체는 없어졌지요. 그렇다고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닌데 아이어 수복작전 당시 소수의 지하군체가 프로토스에 의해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전쟁 이후 저그는 지하군체와 포자군체가 아닌 가시촉수와 포자촉수를 사용하기 시작했지요. 가시촉수는 하늘로 뻗은 큰 촉수로 지상군을 공격하며 포자촉수는 포자군체와 마찬가지로 산성포자를 이용해 공중 공격을 방어합니다. 그 전과 별로 달라진 건 없는 것 같지만 점막군체 같은 건물이 없어도 바로 일벌레에서 변태가 가능해졌죠. 그리고 가장 다른 점은 뿌리를 들고 이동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의 지하군체와 포자군체는 한번 건설되면 움직일 수 없어 애물단지가 되는 경우가 많았지만 가시촉수와 포자촉수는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그 지휘관은 전략적으로 다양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되었지요. 하지만 점막이 없으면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기 때문에 점막을 쉽게 펼칠 수 있는 곳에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참고로 이 포자군체는 레이너 특공대의 이곤 스탠먼이 연구했고 그 연구를 바탕으로 까치날개 포탑이라는 벙커 업그레이드가 탄생했지요. 저그의 진화는 무궁무진한 것 같습니다. 저그는 다음 전쟁에서도 새로운 방어 건물을 창조할까요? 아니면 그냥 변화 없이 있을까요?